안녕하세요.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영상이냐면은 다혼의 신제품 또 출시가 한 대 더 생겼죠. 바로 다혼 스피드 P18V라는 제품이고요. 일단 이 모델 간단하게 제원 소개부터 좀 해드리자면은 변속 시프터는 시마노 소라 등급의 변속 시프터가 달려 있고요. 총 18단의 기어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더블 크랭크고 뒤에 9단 모델이죠. 그렇기 때문에 uphill이면 uphill, 평지면 평지 주행, 이렇게 좀 원활하게 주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게다가 림 브레이크 방식이기 때문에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나 편하게 브레이킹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난 그런 브레이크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406 휠 사이즈 56에 46이라는 약간 이게 스탠다드 컴팩트도 아니고 좀 더 크죠, 사이즈가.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속력으로 더 평지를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으며 uphill 또한 우수한 퍼포먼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4가지의 컬러가 등장이 되었고요. 한번 자세히 들어가서 보실까요? 다혼 스피드 P18V 신규 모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컬러가 총 4가지가 이렇게 입고가 되어 있고요. 첫 번째 퍼플, 두 번째 블랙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굉장히 매트한 컬러감의 그레이 컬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장이 굉장히 깔끔히 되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오렌지 컬러, 네 번째로는 퓨어한 화이트 컬러, 총 4가지의 컬러가 이렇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다혼 P18V 모델의 경우에는 일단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406 휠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 밸브가 슈레더예요. 프레스타보다 슈레더가 공기가 덜 빠지죠. 그리고 공기 주입도 더 원활하게 가능하기도 하고요. 타이어도 얇은 두께의 slick 타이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속력으로 주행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보신 바와 같이 앞에 크랭크가 좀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는 이런 특징을 보실 수가 있어요. 56에 46T 사이즈의 더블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56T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평지에서도 굉장히 빠른 속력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죠. 이 스피드라는 이름에 굉장히 걸맞는 이런 더블 크랭크 사이즈인 것 같아요. 작은 chainring 같은 경우에는 46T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uphill을 하실 때도 좀 더 빠른 속력으로 uphill을 좀 즐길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뒤쪽으로 보시면은 11에 28T 사이즈의 9단 sprocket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마노 소라 등급의 rear derailleur, 다혼 OEM front derailleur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변속 시프터는 앞뒤 모두 시마노 소라 등급의 변속 시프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림 브레이크 방식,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브레이킹을 할 수가 있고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 그런 브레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약간 좀 사람들이 림 브레이크에 대해서 좀 많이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실제로 이 림 브레이크의 패드, 브레이크 슈라고 하죠. 이거를 좀 더 상급으로 바꾸시게 되면은 거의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와 맞먹는 그런 제동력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바로 요거예요. 시트 포스트가 시트 펌프로 되어 있다는 거죠. 펌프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주행하다가 미처 바람을 못 넣었다, 깜빡했다, 그때 시트 포스트를 뺀 다음에 바람을 이렇게 슝슝슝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 펌프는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냐? 첫 번째, 일단 시트 포스트를 먼저 자전거에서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가 돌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슝슝슝슝 돌려주면은 이렇게 펌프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쭉 갖다 빼주시고 이렇게 바람을 넣어주시면 되죠. 굉장히 간편한 구조의 이런 펌프가 되어 있고요. 실제로 에어 챔버가 이만큼이 에어 챔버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람 넣을 때도 굉장히 수월하실 거예요. 슈레더 방식이고요. 그리고 바람을 다 넣으셨으면은 이렇게 선 한번 쑥 이렇게 넣어주시고 잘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쑥 모양 잘 넣고 넣어주시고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굉장히 편의성이 괜찮죠? 이런 시트 펌프의 특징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다혼 스피드 시리즈들은 크로몰리 프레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금속 자체에 탄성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좀 승차감, 괜찮은 승차감을 좀 느끼실 수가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다운의 시그니처인 델티 케이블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프레임의 강성 그리고 제한 하중까지 높아졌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406 휠 사이즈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406 휠 사이즈이기 때문에 타이어의 튜닝 범용성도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굉장히 도장 자체가 색깔이 예쁜 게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는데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드는 컬러는 바로 이 두 가지예요. 퍼플하고 그 다음에 이 매트 그레이인데 이 도장 자체가 확실히 오셔서 실제로 보시면은 이게 확실히 다운이 괜히 다운은 아니에요. 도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금액은 80만원 중후반대의 금액으로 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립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수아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